두 자연수가 있고요. 최소 공배수가 오백이십팔이에요. 음, 최대 공약수 구하래. 어떻게 하면 돼? 그냥 하면 되죠. 우리 구, 보통 최대 공약수, 최소 공배수 고, 구하는 것처럼 계산해주면 돼요. 자, 둘 다 A가 들어있으니까 A로 먼저 해주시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, 이, 팔에 십육, 이, 육, 십이. 이로 또 해서 사, 삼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세 개 곱한 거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A 곱하기 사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그렇지, 다 곱한 거죠. 다 곱한 거. 알겠죠? 음, 그럼 얼마야? 어, 육, 팔이 사십팔이니까 사십팔 곱하기 A가 되고요. 요게 얼마다? 오백이십팔이다. 음, 그러면 A가 사십팔로 나눠주면 되겠죠. 그래서 오백이십팔을 사십팔로 나누면 하나 들어가겠죠. 하나 들어가고 또 하나 들어가고 열하나가 되는군요. 이해가시죠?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최대 공약수는 A 곱하기 사인데 A가 십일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답이 얼마가 된다? 그렇지, 사십사가 된다. 알겠죠?